두 원의 교점을 지나고 중심이 어디 있다?
아이,
Y축에 있으니까 중심이 Y축에 있다는 거는 꼭 어, 원의 중심 X좌표가 얼마란 말이고?
마이너스
영,
영.
그렇지. 둘 중에 K가 안 되지? 자, 왼쪽에다 K 하면 됐나?
네.
어, 그러면 일 더하기 K의 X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K의 Y제곱 사 마이너스 팔 케이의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. 이렇게 되겠지. 됐나?
네.
이때 중심좌표가 얼마라고? X좌표가 영이지.
영.
그럼 중심좌표는 야랑 야가 결정짓잖아. 일 더하기 K로 묶어버리면 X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K분의 사 마이너스 팔 케이의 X 더하기 뭐야 되노? 반의 제곱이지. 반은 일 더하기 K분의 이 빼기 사 케이의 제곱이 되겠지.
사 케이 제곱.
됐나?
네.
이게 뭐야 된다고?
X.
영이야. 영, 영, 영. 이게 영 되려면 K가 얼마야 돼서?
영.
K가 얼마야 되냐 이거.
아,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아, 그냥 이분의 일.
됐나?
네.
이렇게 K에 이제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원방 나오지? 그때 이제 원덜비 구하는 거니까 뭐 쉽지. 됐나?
네.
어. 그럼 결론은 X의 계수 얼마야 된다?
영.
영이야. 영.